Hi 잉비 everyone. 이동 중에 라디오처럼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한국인이 좋아하는 팝송 베스트 아바의 Dancing Queen을 알아봅니다. 가사의 뜻과 어떤 상황인지 알아봅니다. Let's go! 다들 아바의 Dancing Queen 아시죠? 맘마미아의 수록곡으로도 나오고 유로팝이라는 장르의 히트곡입니다. 유로팝을 보시면 K-팝처럼 유럽의 유럽풍 노래를 의미하고요. 이 노래는 사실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애초에 노래에 몸을 맡기고 노래를 느끼며 해방감과 자유로움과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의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고 되게 좋은 표현들이 많은 노래입니다. 그렇다면 가사를 보시죠. You can dance, you can jive, having the time of your life. 여기서는 상상하셔야 됩니다. 딱 옛날에 디스코 춤을 추던 그 시절로 가서 춤추고 있는 여인을 상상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댄싱 퀸에게 노래를 부른다는 생각으로 가사를 보셔야 되는데요. 왜냐면 뮤직비디오에서도 아바가 춤을 추고 있는 어떤 여성에게 이 노래를 바칩니다. 그렇다면 you can dance, 너 춤출 수 있다라는 게 아니라 와, 너 진짜 춤을 잘 추는구나 이런 느낌입니다. You can dance가 그렇게 해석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You can dance, 물론 너 춤출 수 있다라는 뻔한 뜻이 있지만 당연히 누구나 춤은 출 수 있겠죠. 그렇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진짜 춤을 잘 춘다라는 뜻이고요. You can jive, 똑같이 jive를 할 수 있다. jive는 1930년대에 미국의 흑인들이 만든 춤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할 수 있고 having the time of your life. Time of your life는 인생의 시간이 아니라 인생 최고의 시간, 즉 인생 최고의 순간을 즐기고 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댄싱 퀸에게 와, 너 이런저런 춤도 잘 추고 진짜 즐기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구나 이런 뜻이고요. See that girl, watch that scene, digging the dancing queen. 저 여자를 봐, see that girl, watch that scene. 여기서 scene은 이런 장면 뜻도 있지만 이런 일 또는 이런 광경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광경도 봐봐. Digging the dancing queen. 여기서 dig는 땅 파는 거 아닙니다. 무엇을 dig 한다는 것은 마음에 들어 하다, 좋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 댄싱 퀸을 좋아한다. 그래서 일어나는 상황을 좀 알려주죠. 다들 이 여자를 보고 춤추는 광경을 보고 모두 열광하고 있다. 이런 상황을 그려주는 겁니다.
Friday night and the lights are low. Looking out for the place to go. 이제 verse에서는 70년대 당시에 흔한 금요일 밤을 그립니다. 금요일 밤이고 불은 low, 침침하다, 밝지 않다. 그래서 이런 디스코 같은 데는 환하지 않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요. Looking out for the place to go. Looking out은 찾다, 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딘지 찾는다, 본다 라는 뜻입니다. Where they play the right music, getting in the swing, you come in to look for a king. 찾는 곳이 여기서 나옵니다. Where they play the right music. 여기서 right은 옳은, 맞는 이라는 의미가 있지만 그 뜻이 아닙니다. 이 상황이나 용도에서는 딱 그 노래를 트는 곳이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 right은 느낌적인 그거, 딱 그거 이런 의미로 right을 쓰는 거고요. 그래서 딱 내가 원하는 노래, 그 노래를 트는 곳을 찾고 있다 이런 뜻이고요. Getting in the swing. Swing은 요즘으로 따지면 그루브, 무드, 분위기 이런 뜻이죠. 그래서 그런 거에 스며들고 느끼고 있다. You come in to look for a king. 당신은, 여기서 당신은 아까 춤추던 dancing queen이죠. 당신은 여기를 들어와서, 이 디스코에 들어와서 look for, 찾는다. 이 왕을. 그래서 이 왕은 또 이제 나랑 맞는 파트너겠죠. 그 dancing queen과 맞는 dancing king 거겠죠. Anybody could be that guy. Night is young and the music's high. 여기서 anybody could be that guy. 아무나 그 남자가 될 수 있다. 그 남자, 결국 그 왕은 여기에 있을 수도 있다라는 의미고요. Night is young. 밤은 어리다라는 이 표현은 사실 정말 흔히 사용합니다. 결국은 아직 늦지 않은 밤이다. 아직 시간이 이르다, 이른 밤이다 라고 사용이 많이 됩니다. 특히 누군가를 무엇을 하자고 꼬드기거나 뭔가를 하고 싶을 때 아직 시간이 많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표현이고요. Music's high, music is high. 이건 간단하죠. 음악 소리가 크다라는 의미입니다. With a bit of rock music, everything is fine. You're in the mood for a dance. With a bit of rock music, 조금의 락 음악이 있다면 everything is fine. 모든 건 잘 될 거야. 괜찮을 거야. 이건 흔히 사용되는 표현으로 everything is fine. 말 그대로 다 괜찮다. 아무 일 없다. 다 좋다라는 뜻이고요.
You're in the mood for a dance. 이 표현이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하이라이트인데요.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In the mood for는 뭔가가 땡긴다, 끌린다, 이걸 하고 싶다, 이걸 먹고 싶다, 이런 게 끌린다라고 할 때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가사에서는 당신이, 이 댄싱 퀸이 춤이 땡길 때, 너는 여기서 춤이 땡길 때, and when you get the chance, 그리고 기회가 된다면 이라는 뜻이죠. chance가 기회죠. You are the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only 17. 당신은 dancing queen, young and sweet, 어리고 여린 이라는 해석이 더 좋습니다. 어린아이에게 young and sweet이라고 흔히 합니다. 특히 여성들에게, 어린 여성들에게 하는데요. 그냥 어리고 여리다라는 식으로 칭찬과 부러움을 뜻합니다. sweet, 달달하는 뜻이 있지만 사람한테는 단 것처럼 자상하고 착하다를 의미합니다. 그렇지만 young and sweet을 함께 쓰면은 아직 어리고 세상을 몰라서 착하고 그만큼 여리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특히 다음에 나오는 only 17, 아직 17살밖에 안 되었다라는 의미가 있어서 이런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춤을 추고 있는 여자는, 댄싱 퀸은 17살밖에 안 된 어리고 여려서 춤을 추며 걱정 하나 없이 지금 현재를 즐기며 행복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Dancing Queen, feel the beat from the tambourine. Dancing Queen, 이제 이 탬버린의 비트를 느껴봐 하면서 이렇게 노래가 끝나는데요. 그래서 이 여자는 어른이 되어가면서 17살 이제 어른의 문턱에서 행복과 자유를 만끽하며 춤을 추며 삶을 멋지게 살아가기 시작하는 이 여성과 우리 모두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아바의 댄싱 퀸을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하면 이렇게 자유롭고 행복하신가요? 오늘은 이 노래를 들으며 좀 행복한 상상을 해보세요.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everyone!